<laughs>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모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할 것은요, 바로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왜 화면이 달라지는지 모르겠지만, 자, 그래도 한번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저기 앞에 누나가 있는데, 아, 자, 저기요, 가조라고 하네요.
안녕하세요. 모모입니다.
그럼 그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에 다시 왔는데요. 화면이 좀 좋죠? 왜냐면 카메라 한번 바꿔보았습니다. 카메라가 좋아갖고, 신능이 좋아갖고 카메라 한번 바꿔봤는데 어떠신가요? 지금 보이신가요? 편집도 할 수 있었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자, 제가 포켓몬 카드 갖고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심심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. 자, 검은 메갈레트요. 불의 에너지. 자, 네 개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모모였습니다. 그냥 심심해서 찍어본 겁니다.